안녕하세요. 보이스 스타일링 마스터 김나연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이스 스타일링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목소리를 꾸미거나 인위적으로 만든다라는 생각을 하진 않으시나요? 사실 보이스 스타일링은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보이스 스타일링은 내 목소리에 하나를 더하거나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나쁜 습관을 덜어내고요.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드러내고 내 본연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오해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진정한 보이스 스타일링의 의미와 방법에 대해 여러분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보이스 스타일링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수강생들에게 꼭 얘기하는 기본 원칙이에요. 첫 번째, 찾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했던 복식호흡으로 발성하는 자연스러운 호흡법을 찾아내는 겁니다. 사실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자연스러운 발성의 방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내 호흡의 힘으로 성대가 골고루 만져지는 것. 제가 만난 시어분은 가슴으로만 막 얘기하다가 복식호흡을 이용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셨는데요. 처음으로 정말 목이 아프지 않았어요. 라고 하시면서 엄청 기뻐하셨어요. 둘째, 펴고. 종이가 이렇게 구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 종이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아무리 펴도 구겨진 자국이 있죠. 이건 마치 구겨진 옷을 다림질하는 것처럼 잘못된 말하기 습관을 바로잡는 겁니다. 불필요한 리듬이나 강세, 또첫 음절만 세게 발음하거나 어미를 강조하거나 나도 모르게 생겨난 나쁜 말 습관을 완전히 없애는 겁니다. 저희 센터에 오신 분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아우, 저는 왜 이렇게 딱딱하게 말하고 있었을까요? 근데요. 완전히 그 습관을 핀 다음에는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전 그때 진짜 뿌듯했습니다. 셋째는 부지런하게, 지금까지는 소극적으로 움직였다면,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음가를 정확하게 내는 연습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는 말을 할 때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각 음가가 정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입 모양도 혀도 아주 부지런하게 제 역할을 다 해야 되죠. 마치 음악가의 손가락처럼요. 보이스 스타일링은 동그라미 호흡법으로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날숨을 동그랗게 그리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연스럽게 말을 얹습니다. 마치 파도가 해변에 자연스럽게 닿듯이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 안에서 내 목소리가 울려요. 보이스 스타일링 센터에 오는 수강생들은 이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목소리가 따뜻하고 깊이감이 더한다고 말씀하세요. 이 호흡법은 특히 긴장되는 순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면접이나 발표 전에 동그라미 호흡을 하면요. 마음도 차분해지고 목소리도 안정된답니다. 우리는 어릴 때 전부 자연스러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기들의 울음소리를 들어보셨나요? 얼마나 맑고 힘이 있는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자연스러움을 잃게 된 거죠. 환경적인 요인, 사회적인 기대, 그리고 다양한 경험들이 우리의 목소리를 가리게 된 겁니다. 누군가는 권위 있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억지로 낮은 톤을 쓰기도 하고요. 누군가는 친절하게 보이기 위해서 불필요하게 높은 톤을 쓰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요. 아이들의 발성을 가만히 보면요. 복식호흡으로 자연스럽게 발성을 합니다. 그리고 입과 혀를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맑고 힘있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죠. 보이스 스타일링은 이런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목소리를 꾸미거나 만드는 게 아니라 본래의 목소리를 회복하는 여정이죠. 제가 센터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녹음을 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는 깜짝 놀라서요. 이게 정말 제 목소리예요. 근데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목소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남의 옷을 입어본 적 있으세요? 아무리 비싸고 예쁜 옷이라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정말 불편합니다. 말하기도 마찬가지예요. 남의 말하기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의 생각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보이스 스타일링 센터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는 유명 아나운서나 유명한 배우들의 목소리를 따라하려고 해요. 하지만 그건 남의 옷을 빌려 입은 것과 같습니다. 잠시는 괜찮아요. 근데 계속 그러면 불편하고 엄청 어색하겠죠? 우리의 목표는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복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의 독특한 목소리와 말하기 방식을 찾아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경험, 감정, 생각이 담긴 목소리 그게 바로 가장 아름다운 여러분의 목소리랍니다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저와 함께 여러분의 목소리를 찾을 수 있어요 저와 같이 해볼까요? 편안하게 앉거나 쓰면 됩니다 이렇게 어깨도 편안하게 하시고요 손을 배에 올려 보세요. 그러면 들숨을 하면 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날숨을 하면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바른 자세에서 하기 힘들다. 그러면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어깨 여기 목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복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복식 호흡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쓰읍, 쓰읍, 아 이렇게 소리 내보세요. 저쪽에 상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리를 낼 때요 배가 쑥 들어갈 겁니다. 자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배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쓰읍, 쓰읍, 아 이때 팁이 있어요. 첫 번째 목소리 크기와 마지막 목소리 크기가 똑같아야 됩니다. 그렇게 일정하게 발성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좀 다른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지금 하신 게 바로 복식 호흡을 이용한 자연스러운 발성의 시작입니다. 어떤 분은요, 이렇게 간단하게 연습하잖아요? 제 목소리에 깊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한 번만 해서는 안 되고요. 매일 조금씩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 큰 변화를 느낄 거예요. 보이스 스타일링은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습니다. 저도 3 0년차 성우지만 매일매일 연습합니다. 왜냐고요? 진심을 담아 말한다는 건매 순간 다른 상황과 다른 대상에 맞춰 나를 잘 다스려야 한다는 거니까요. 제가 30년 동안 많은 작품도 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해봤지만요. 아직도 항상 새로운 깨달음이 있습니다. 목소리는 마치 살아있는 악기와 같아서 계속해서 다듬고 발전시켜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조금씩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자신만의 목소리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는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 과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소리에는 이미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걸 찾아가는 여정. 그게 바로 보이스 스타일링입니다. 우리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나를 찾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찾고, 펴고, 부지런하게, 이세 가지 원칙과 동그라미 호흡법이 여러분의 여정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가장 좋은 목소리는 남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다. 여러분 본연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과정에 제가 함께 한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